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재미있으면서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그거 알려드리기 전에 요거 먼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 포스트. 제 오늘 소식은 두 개가 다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먼저 요거부터 좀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거래소에서, 증권거래소를 이야기하죠. 한국거래소. 거래소에서 SK하이닉스의 ARM, 암 공동인수 보도 관련 조회 공시를 요구했어요. 조회 공시를. 지금 한국거래소에서 <laughs> SK하이닉스의 암 공동인수 검토와 관련해서 사실 확인을 요청했어요. 이거 거짓말했다가 큰일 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된다 저떻게 된다 이야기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한국거래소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유가증권에서는 지금 오늘까지 답변 시한이 오늘 오후 6시입니다. 아마 이렇게 이거 하면 조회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우리 한다 안 한다 어쩐다 저쩐다 이야기를 분명하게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안 한다 했는데 나중에 암 공동인수에 만약에 들어갔다 이러면 또 문제가 되는 거고, 만약에 들어갔다고 했는데 또 나중에 안 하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laughs> 이 지금 박종호 SK 스퀘어 대표이사 부회장님인데 이분께서 어쨌든 잘 하니까 한다고 했겠죠. 근데 삼성전자가 이 부분을 안 할 리가 없는데 삼성전자가 왜 이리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아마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이런 거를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조용조용히 가다가 조용히 들어가는 스타일이고, 좀 스타일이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께 요 부분 결정되는 대로 다시 또 업로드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기한 6시까지 답변해야 된다. 예, 암 공동인수하는 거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거 한번 보세요. 지금 삼성전자 갤럭시 S23 울트라의 quad curved, 디스플레이 첫 적용, 모든 면에, 네 면에 다 일단은 뭐 다 필요 없고 일단 봅시다, 여러분 뭔지. 자, 이게 갤럭시 S23 울트라 예상 이미지입니다. 왜냐, 모든 부분 면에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quad curved display인데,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요걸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다른 거는 걱정해, 삼성전자 GOS 때문에 휴대폰 큰일 났다 어쩐다 이야기를 해도 따라올 수가 없는데, 삼성전자가 가지고 가는 그 하드웨어 초격차를 어느 기업이 따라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애플도 못 따라와요. 그러니까 이게 삼성전자가 막말로 디스플레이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아몰레드 이게 가능한 데가 LG하고 삼성밖에 없는데 이걸 누가 따라옵니까, 이거를. 이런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어떤 진짜 혁신적인 기기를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요대로 지금 일단 이렇게 적용될 것이라고 지금 관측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그 내부 정보 유출, 뭐 제가 더 이상 많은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예, 어쨌든 해외 IT 전문 매체 폰 아레나를 통해서 그 내부 정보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예, 하여튼 뭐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그래서 뭐 너무 많이 우리가 알려고 할 필요는 없고, 어쨌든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삼성에서는 기존에 있던 것과 좀 확실하게 다르게, 예전에 갤럭시 S6가 한 면만, 지금 여기는 이제 네 면 전체 면이 이제 쿼드 커브드로 해서 휘어진 면으로 나오는데 한 면만 있었던 게 있었는데, 이렇게 울트라에서는 이런 형태로 나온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형태로 나오면 저는 상당히 사고 싶어요. 제가 S6도 그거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나오면 상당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물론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삼성전자가 이렇게 노력한다. 그리고 이 폰이 지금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UDC라고 있어요. UDC 갤럭시 Z 폴드 3에 처음 적용됐던 건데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카메라가 동그랗게 화면에 이렇게 위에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보여요. 이게 지금 보시면 그 화면 전체가 거의 뭐 모든 게 지금 디스플레이로 화면으로 다 나오지 않습니까? 윗부분에 그 펀칭 그게 없어요. 이렇게 동그란 카메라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그냥 카메라가 이제 들어간다. 예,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라고 그래서 이렇게 요 부분이 지금 S23, 이게 출시 예정일이 뭐 내년이죠. 내년 한 2월 달인데 그 화소도 지금 우리가 지금 나오는 게 거의 1억 화소, 1억 800만 화소가 지금 거의 최고 수준인데, 지금 이 폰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이미 2억 화소를 지금 이미 출시를 했지 않습니까? 모토로라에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플래그십 모델에 2억 화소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갤럭시 S23도 지금 2억 화소, 예, 울트라 모델로 2억 화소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 AP 같은 경우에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8 1세대가 아니라 2세대 모바일 프로세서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게 퀄컴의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TSMC의 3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지는 것으로 우리가 예측은 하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TSMC 3나노 공정이 많이 지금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TSMC 4나노 공정으로 지금 라인을 많이 바꾸는 걸로 지금 그렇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TSMC 3나노는 아마 4나노에서 만들지 않을까. AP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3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다면 배터리 효율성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긴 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내년 상반기까지 출시된, 내년 초에 출시되는 휴대폰까지는 TSMC든 삼성전자든 3나노는 힘들다. TSMC는 핀펫 공정이고 삼성전자는 GAA 공정인데, 삼성전자도 올해 한 하반기는 돼야 수율이 좀 나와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출시일이 내년 2월 24일이네요. 내년 24일 조금 멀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올 연말쯤 되면은 이 폰에 대한 막 이런 윤곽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모양으로 내년에 출시가 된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가격은 1200달러니까 S23 울트라가 1200달러니까 지금 돈으로 치면 한 140만 원, 거의 비슷합니다. 가격은 거의 동일한 가격으로 출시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쨌든 지금 갤럭시 S23 울트라의 quad curved display 그리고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이 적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정한 풀 화면의 디자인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완전히 재설계가 되면서 물리적인 배터리 크기도 줄어들고 상당히 뭐 제가 봤을 때 경쟁력 있는, 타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따라잡기 힘든 그런 폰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이미 GOS 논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TSMC 것을 가지고 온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최고의 어떤 AP를 탑재할 가능성이 앞으로 상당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다른 걱정은요, 삼성전자 걱정할 필요 없다. 우리 다른 걱정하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잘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